안녕하세요. 놀러와 김원희입니다. 미스트롯 3회가 방영이 되었는데요. 이날은 탑6 중에서 우리 정동원 군만 마스터로 참여를 했는데요. 우려와 다르게 그래도 시청률이 20%대 후반에 육박하는 상당한 인기를 끌었는데요. 탑6 중에서 정동원 군만 참석을 했는데도 엄청난 시청률을 보였습니다. 실로 우리 정동원 군의 인기를 다시 한번 느끼는 시간이었고요. 그리고 마스터 오디션에서 보게 되면 김이영하고 홍지윤 이 두 가수 외에는 특별히 마음에 와닿는 그런 가수들이가 없다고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마스터 오디션 결과를 보니까 홍지윤 씨가 선이 되었고요. 그리고 김이영 씨가 미가 되었고, 예상치 못하게 윤태화 씨가 진이 되었는데요. 약간 이상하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홍지윤 씨가 진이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약간 아쉬운 결과가 도출이 되었습니다. 홍지윤 씨 같은 경우는 작년에 트롯계에 아마 역대급 반전을 일으킨 그런 가수가 아닐까 이렇게 제가 평가를 했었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이후에 이어진 팀 미션에서 저의 예측을 증명이라도 하듯이 초유의 사태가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세상에나 만상에나 트롯 오디션에서 이런 적은 아마 한 번도 없었을 겁니다. 마스터 오디션에서 진이었던 윤태화 씨가 팀 미션에서 선택을 받지 못하고 즉시 탈락하는 이런 초유의 사태가 벌어지게 된 것이죠. 지금부터 이런 초유의 사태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팀 미션 전에 우리 마스터로 출연한 우리 정동원 군이 팀 미션을 해본 선배로서 에피소드를 이렇게 전하면서 출연자들에게 힘을 주는 그런 멘트를 날렸는데요.
절대 울지 마라. 울면은 흑역사다 라고 하면서 힘을 주는 깨알 같은 선배의 조언을 남겨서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끌었죠. 성인 못지않은 마스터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하는 우리 정동원 군 참 정말 너무 잘하고 기특합니다. 이어서 우리 홍지윤 씨를 포함한 그 아이돌 그룹이 첫 번째 팀 미션으로 나왔는데요. 느낌 조치윤, 이런 팀명으로 이렇게 나왔는데 시작부터 퍼포먼스가 사람을 몰입하게 하는 그런 퍼포먼스로 시각을 딱 끌더니 노래 또한 네 분이 전체적으로 화음을 잘 맞추면서 기가 막히게 잘 불렀습니다. 특히 이번 팀 미션에서 우리 황우림 씨가 마스터들의 칭찬을 엄청나게 받았는데요. 숨어있는 원석이다 이런 평까지 들으면서 그 노래 실력을 인정받는 무대였고요. 함께한 찬미와 사온 씨가 탄탄하게 뒷받침을 해주면서 완벽한 무대를 만들었는데요. 특히나 마스터 오디션에서 선을 차지한 우리 홍지윤 씨의 이 노래는 정말 극찬을 받았는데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순진한 내 가슴에, 이 부분을 야 진짜 맛깔나게 부르는데 마치 그 미스터 트롯의 그 이찬원 씨의 그 구수한 그런 맛이 순간 싹 배어나오는 게 와 끝내주더라고요. 저는 순간 이 부분을 듣고 야, 홍지윤 진짜 대단하구나, 큰일 내겠다 이렇게 딱 생각이 들었고 역시 이번 오디션의 진감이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날 마스터들의 평가도 엄청났었는데요. 그리고 장윤정 씨 같은 경우는 시원하다 이런 표현을 썼고요. 깐깐하기로 유명한 우리 박선주 마스터도 자기가 진짜 보고 싶었던 팀이었다. 표정도 완벽하고 모두 마음에 쏙 든다며 제가 보고 싶었던 멋진 그림의 팀이었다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우리 정동원 군도 이 노래를 듣고 누나들이 던진 노래 맞아가지고 충격을 받았다. 너무 감동적이었다. 이런 표현을 써가지고 또 박수 세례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역대급 반전을 보인 홍지윤을 포함한 우리 아이돌부 팀이 팀 미션 첫 번째로 나왔는데 상당한 선평을 받으면서 올하트를 받아서 본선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홍지윤 씨 같은 경우는 외모부터 시작해서 어딘가 모르게 이 끌리는 매력이 있고요. 노래 또한 말할 거 없고요. 뭔가 큰 일을 낼 것은 분명해 보이는 가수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로 우리 그 오디션, 마스터 오디션에서 진을 차지한 윤태화 씨가 포함된 현역 B조가 팀 미션을 했는데요. 퍼포먼스는 정말 한편의 블록버스터 영화를 보는 것처럼 엄청 휘황찬란하게 했습니다. 마스터 오디션에 진이 포함된 무대라서 그런가 모든 무대 장치를 총동원하고 댄서들도 총동원한 그런 화려한 퍼포먼스를 선보였는데요. 이러한 역대급 퍼포먼스에도 불구하고 아마추어라기보다도 못할 정도의 그 혹평을 받았는데요. 화음도 안 맞고 음정도 떨리고 심지어 한 가수는 공연 도중에 목이 쉬어서 목소리를 제대로 못 낸 사태까지 벌어졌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 결과 발표 시간인데요. 두 명만 통과할 수 있었는데 마스터 오디션의 진이었던 우리 윤태화 씨가 실력을 제대로 발휘 못하면서 그만 탈락이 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모두의 예상을 뒤엎는 그런 반전이 일어났는데요. 아무래도 역시나 이번 미스트롯 오디션의 핵심은 우리 마스트롯 출연한 정동원 군과 역대급 반전의 시나리오를 쓰고 있는 우리 홍지윤 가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새해에도 여러분들 가정에 복이 충만하길 바라면서 이상 놀러와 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